주세요. 이야, 아쉽다, 아쉽다. 예, 앉아주세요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
한 번 더요? 왜 지금 봤잖아요.
한 번 더.
아쉬워서 그래요?
네.
그러면 여러분들 RIIZE한테 뭐 해줄 건데요? 사랑을 줄 거예요? 한 번 더 가능해요? 앵콜 무대입니다. RIIZE의 Rising Sun 음악 주세요! 이야, 대단합니다, 대단합니다. 자, 멤버분들 앉지 말고 이쪽에, 예. 이제 됐습니까, 여러분들?
네.
속이 시원해요.
네.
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RIIZE 사랑해 주실 거죠?